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거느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을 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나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에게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 하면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에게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카메라를 조금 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에프엑스라고 그 누르시면 에코 버전이 꺼져요. 음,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권위를 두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장로들이 예수님께 그 질문한 배경이 나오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다시 예루살렘 그 성전에 들어가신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거느실 때에 이것은 예수님이 성전에서 걸어 다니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주님께서 할 일이 없어서 성전을 배회하셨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즉 이 모습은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신 그 모습을 간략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더러워진 그 성전을 정결케 하신 후 성전을 하나님의 진리가 선포되는 곳으로 만드셨습니다. 주님의 성전인 우리들 역시 주님의 뜻대로 활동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해 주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이 전파될 수 있도록 우리는 매일매일 깨끗하고 우리의 생각, 우리의 뜻을 주님께 굴복시켜야만 합니다.
주님은 더러워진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당신의 피로 정결케 하시고 당신의 영으로 우리 안에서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몸과 마음은 그리스도의 영이신 그 성령님의 활동, 활동이며 또 장소이자 모습이기도 합니다. 즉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따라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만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으며 믿음의 열매들을 거둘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행여나 주님께 불순종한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이것은 주님의 능력과 역사를 훼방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서 주님의 뜻이, 주님의 마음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내어드릴 때 우리의 영혼과 범사가 강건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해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온전히 기뻐하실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만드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본문 이십팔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권위를 주었느냐?
누가 이런 일을 할 권위를.
아멘. 이 말씀은 성전에서 활동하시는 그 예수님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대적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성전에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에 대해 누가 당신께 이런 권세를 주었느냐라고 따졌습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일 등은 오직 산헤드린 공회만이 행할 수 있는 일입니다. 즉 그들의 특권이었습니다. 즉 지금 주님께 따지는 자들만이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예수님이 지금 자신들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으로 여긴 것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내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지금 예수님으로 인해서 성취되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은 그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성전에 임하신 그 예수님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세속주의의 영향을 받은 그런 종교 권위주의가 그들의 눈을 가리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안 보이고 자신들만의 그 권위만이 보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일정한 원리와 형식이 필요한 게 사실입니다. 형식이 없으면 무질서해집니다. 그러나 형식에만 너무 집착하면 그것은 곧 형식주의가 되고 또 무엇이든 형식의 잣대로 판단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우리가 범하게 됩니다. 즉 종교의 본질은 상실해버린 형식만 남아있는 그런 유대교의 실상처럼 말입니다. 주님의 진리는 인간이 만든 형식주의, 권위주의의 그의 틀에 매여 있지 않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진리는 참으로 다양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종교적인 형식주의에 얽매이는 것을 경계하고 하나님의 넓은 마음과 시야를 가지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본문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아멘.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세례 요한의 그 권위의 출처에 질문을 하십니다. 이 질문을 받은 종교 지도자들의 갈등을 바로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즉 유대교 지도자들은 만일 세례 요한의 활동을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라고 대답하면 그들은 믿지 않은 그 스스로의 죄악을 인정하는 셈이 되고, 세례 요한의 활동이 사람에게서 난 것이라 라고 말하면 세례 요한을 하나님의 사자로 믿는 그런 백성들에게 지탄을 받게 될 것이므로 이러지도 또 저러지도 못한 그런 갈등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궁지로 몰아넣으려다 오히려 그들 스스로가 궁지에 몰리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이들의 처지와 같은 상황을 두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아, 아, 예레미야 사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 길의 행위가 이 일들을 부르게 하였나니 이는 내가 악함이라. 그 고통이 내 마음에까지 미치니라. 아멘. 진리를 알고도 애써 외면하고 진리에 순종하지 않는 대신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그 마음에 평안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최고의 권력과 또 영예와 부를 얻었으나 하나님이 주신 그 참 평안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 마음에는 늘 양심의 가책이 있었을 테고 분명 갈등이 있었을, 있었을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위선자는 이렇게 살아갑니다. 겉모습은 기쁘고 행복해 보일지언정 그러나 속마음에는 바로 갈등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위선자는 이렇게 괴롭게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대로 신앙의 양심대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위선을 멀리해야 합니다. 즉 죄를 버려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진리를 알고서도 외면하고 사랑과 선을 알고서도 우리가 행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마음이 진정 괴롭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을 대적하는 저 유대 종교 지도자들처럼 자기 모순에 쉽게 빠진다라는 사실입니다. 행여나 지금 우리 모습 가운데, 마음 가운데 위선된 것이 있다면 우리는 이 시간 주님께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음의 안식이 없이 어찌 우리가 주님이 주신 그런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욥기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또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자가 자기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아멘. 이 말씀대로 예수님의 그 정죄에 올무에 걸려고 시험하던 자들이 오히려 예수님에 의해 위선자들이라는 사실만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명백한 하나님의 진리를 거부하고 배척한 그들은 자신들의 그 미래를 불투명한 암흑의 세계로 몰아넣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런 참된 평안, 안식과 복을 누리고 나누려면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그 진리를 인정하고 그 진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본분임을 잊지 마시고, 여기 뭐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신 그 상황과 여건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며 그 하나님의 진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시며 그 말씀에 실천하시어 행함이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루의 첫 시작을 주님께 드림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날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고 또 무엇보다 우리 마음과 우리 모습 가운데 위선된 그런 모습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께 먼저 회개합니다. 위선된 모습, 생각, 더러워진 우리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케 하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그 참된 진리 가운데 순종하며 그 참된 평안을 누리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가 한마음으로 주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갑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코로나, 코로나 십구를 통해 온전히 이 나라가 온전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학교의 정상화와 또 우리의 가정의 평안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고 당신의 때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오늘 하루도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그 말씀에 따라 실천하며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삶으로 살아갈 때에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께 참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